아, 손이 또 갈라지네.
순자 씨, 그 정도로 힘들면 어떻게 일해? 빨리 좀 해요. 오늘 단체 예약 많아.
70세 강순자의 하루는 양파 10박스를 까는 것으로 시작한다. 겨울이면 온수가 잘 안 나와 손이 갈라져 피가 배어나오기도 했다. 순자는 자식도 형편이 좋지 않아 7년 넘게 이 가게에 몸을 맡긴 채 어디로도 갈 수 없었다. 정당하게 요구해야 할 월급조차 입 밖에 내지 못한 순자였다. 입금 내역이 없습니다. 월급날이 돌아오는 날이면 순자는 폰을 열어 매번 같은 메시지를 확인했다. 6개월째였다. 사장님, 월급 반이라도 먼저 좀 보내주실 수 있나요?
아이고 순자 씨, 요즘 장사 죽수는 거 몰라? 내가 없는 돈 쥐어짜서라도 조금씩 주고 있잖아. 다음 달엔 줄게. 다음 달엔 진짜로.
그리고 다음 달 40만 원만 입금되었다. 사장님, 이 돈으로 생활을 어떻게 해요?
아, 나도 힘들다니까. 월세에 인건비에 재료값에. 여기 매일 인간들이 끊이지 않아 보여도 남는 거 하나도 없어. 내가 이 가게 한다고 돈 버는 줄 알아?
하지만 매일 웨이팅 줄이 생기던 그 대박집에서 손님이 모르는 뒷면은 강순자 혼자 짊어진 결과였다. 양파 까기, 반찬 준비, 야채 손질, 설거지, 서빙, 하루 14시간을 채워도 야근 수당은 없었다. 어느 날.
집에 제사 있다 했지? 전 좀 해와요. 가게에서 같이 쓰게.
제가 가게에서 쓸 전을요?
아이고, 어차피 집에서 할 거 아니에요. 겸사겸사 하면 되지 뭐.
네, 알겠습니다. 하고 또 묵묵히 전을 부쳤다. 밤늦은 시간 좁은 빌라 부엌. 기름 튀는 소리에 맞춰 사장의 전화벨이 울린다.
순자 씨, 전 좀 넉넉하게 해와야 돼요. 내일 바쁘니까.
순자의 한숨은 기름 냄새에 묻혀 사라졌다. 그리고 어느 날 순자는 주방에서 그대로 쓰러졌다.
아이고, 병원 좀 다녀와요. 근데 내일은 나와야 해요. 주말 장사 많으니까.
손목은 붓고 허리는 굽고 혈압은 오를 대로 올랐다. 그녀는 자신보다 가게를 먼저 챙기는 사장을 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 말은 7년을 가족보다 더 가족 같다는 당신을 노동자로 보지 않는다 라는 뜻이었다. 사장님, 밀린 월급이 600이 넘는데요. 순자는 오래 버텼다. 조심스럽게 마지막 요구를 했다.
에이, 뭔 소리여. 나눠서 다 줬자. 증거 있어요? 계좌이체라도 있어. 내가 현금으로 다 줬다고 몇 번 말해.
증거는 없었다. 대부분 현금으로 받았기 때문이다. 그 말은 그녀의 모든 시간을 지워버리는 선언이었다. 증거가 없으면 존재도 없는 것이다. 순자는 그 자리에서 말을 잃었다.
사장님, 반찬 다시 돌려 쓰는 거, 유통기한 지난 고기 섞어서 파는 거, 원산지 속여서 메뉴 올린 거 저 다 찍어놨어요.
뭐? 너 지금 미쳤어? 그걸 왜 찍어?
그날 가게 뒤편의 좁은 주방. 한참 동안 눌러 참고 있던 알바생의 목소리가 처음으로 끝까지 튀어나왔다. 사장은 매일처럼 70 넘은 이모들에게 소리 질렀다. 손목 아프다 하면,
늙어서 그래.
힘들다 하면,
그 정도도 못 버티면 나가라.
조금만 실수해도 모두가 보는 앞에서 망신을 줬다. 알바생은 그 모습을 몇 달 동안 지켜봤다. 늦은 밤 접시를 닦으며
저 이모들도 내 부모님 나이인데.
마음 한쪽이 늘 아팠다. 그러던 어느 날 사장이 상한 반찬을 버리지 말고 그대로 돌려 쓰라고 했다. 알바생은 그 순간 손이 멈췄다.
지금 당장 사진 삭제. 당장 그걸로 뭘 하려고?
그러나 이미 늦었다. 그 영상은 바로 그날 사건 반장 제보센터로 전달됐다.
직원 월급 수개월 미지급, 법적으로도 중대한 문제입니다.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아휴, 진짜로 우리도 힘들어요. 이런 걸 문제 삼으면 우리나라 자영업 식당들 다 문 닫아야 돼요. 다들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잘못한 게 아니에요.
식자재 납품업체 대금 1억 체불, 직원 부당대우, 위생 문제까지 제보 들어왔습니다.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오해가 있어요. 이번 달 말에 다 주려고 했어요.
그의 말은 관행이라는 이름의 폭력 뒤에 숨어 책임을 회피하는 전형적 가해자의 논리였다. 카메라는 그의 표정을 적나라하게 잡아냈다. 내부 영상이 공개되자 여론은 폭발했다. 전화항의, 리뷰 테러, SNS 공유, 방송국 후속 취재 후 결국 오리주물럭 대형 식당은 폐업을 선언했다. 그러나 사장은 다른 지역에서 새 가게를 준비 중이었다. 관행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 말은 사실이었다. 다행히 사회적 공론화 덕분에 강순자 씨를 포함한 모든 직원들은 체불됐던 임금과 퇴직금을 정상적으로 지급받을 수 있었다. 하지만 그 과정은 너무 늦었고 너무 고통스러웠고 혼자 감당하기에 너무 힘들었다. 이런 착취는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말을 하지 않아서 계속됩니다. 밀린 월급은 노동청 1350번 호로 신고, 위생 문제는 구청, 사대보험은 근로복지공단, 아프면 산재, 사장이 도망가면 소액체당금. 방법은 있습니다. 혼자 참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이런 일들은요, 누구에게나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혹시 주변에서 이런 상황을 겪는 분이 계시면 혼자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가까운 누구에게라도 꼭 도움을 청하세요. 말 한마디만 건네도 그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요즘 바람이 많이 차갑죠. 밖에 나가실 때는 따뜻한 옷 챙겨 입고 목도리도 동여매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좋아요랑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